이천이십오 년 구월엔 오십삼 년 뱀띠분들께 예전 같지 않던 내 마음에 다시금 열정이 샘솟으며 건강과 사람 사이 소통이 한층 부드러워지는 흐름이 들어옵니다. 평소엔 소소한 일에도 마음이 무거워지고 오래된 고민이 쉽게 풀리지 않아 속상하셨을 텐데요. 이번 구월은 이런 문제에서 벗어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방법이 숨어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일상의 기운을 바꾸는 작은 습관은 물론 손쉽게 따라 할 수 있는 마음 다스리는 비법도 전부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지금 가장 바라는 소망을 함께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부터 오십삼 년생 뱀띠의 구월 운의 큰 흐름을 알아보겠습니다. 구월은 맑은 바람이 더욱 선명해지는 달이라 마음이 차분해지고 생각이 또렷해지는 시기로 들어섭니다. 흙과 금, 자연의 에너지가 서로 어우러지면서 뱀띠에게는 두 가지 기운이 만나 균형을 이루는 한 달이 됩니다. 올해의 흐름과 이번 구월의 기운이 함께 어우러지면 오래 준비했던 일이나 생각으로만 그려왔던 계획들이 현실이 되는 시점이 생깁니다. 가을 바람이 시원하게 불면 뱀띠의 섬세한 감각과 신중함이 더욱 빛을 발합니다. 원래 조용한 듯 깊은 속마음을 지닌 뱀띠는 이달엔 자연스럽게 주목받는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특히 작은 변화나 남들이 쉽게 지나치는 부분에서도 남다른 눈썰미를 발휘하게 되어 나도 모르게 주변에서 조언을 구하거나 도움을 요청받게 됩니다. 이달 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관계에서의 신뢰와 믿음이 쌓이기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평소처럼 조용히 움직여도 누군가가 먼저 다가와 주거나 나의 작은 배려에 감동하는 일이 연이어 나타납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 따뜻한 마음을 나눌 때 예상치 못한 기쁨이 돌아오는 달입니다. 꼭 해야 할 일은 그동안 미루었던 작은 약속이나 마음에 담아두었던 이야기를 꺼내는 것, 그리고 평소와 다르게 주변의 변화를 한 번쯤 내 것으로 만들어보는 시도입니다. 예를 들어 가벼운 산책이나 가까운 사람과의 짧은 대화만으로도 생각지 못한 아이디어나 새로운 인연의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뱀띠에겐 감사 인사를 건네거나 지난 추억을 함께 나누는 자리를 마련하는 것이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됩니다. 또 한 가지, 좋은 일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는 신호는 주변에서 갑자기 연락이 오거나 오랜만에 만나는 사람과의 우연한 만남입니다. 이때는 부담 갖지 말고 편안하게 마음을 열어주면 뜻밖의 협력자나 좋은 소식이 따라옵니다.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작은 변화에 귀를 기울이는 마음입니다. 예전엔 지나쳤던 주변의 이야기나 사소한 제안이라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 그 속에서 큰 복이 싹 트는 구조입니다. 반면 구월에 조심해야 할 일은 너무 많은 생각에 스스로를 가두거나 고민을 혼자 안고 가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걱정이 생기면 가까운 사람과 나누는 것만으로도 걱정이 반으로 줄고 새로운 해답이 보이게 됩니다. 이달의 모든 흐름은 뱀띠에게 용기 내서 한 걸음만 내디디면 크고 작은 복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시기임을 알립니다. 누구보다 깊고 따뜻한 심성을 가진 뱀띠이기에 구월의 기운은 조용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십삼 년생 뱀띠의 구월 로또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구월은 자연 속 가을 냄새가 더 짙어지고 알차게 익어가는 에너지가 사람들 사이에도 조금씩 퍼지는 시기입니다. 뱀띠에게는 올 한 해 전체가 조화라는 이름 아래 묵묵히 내실을 다지는 흐름이었는데 구월은 그동안 숨겨온 끈기와 노력이 결실로 맺히기 시작하는 중요한 달입니다. 이달은 특히 신선한 바람처럼 새로운 변화의 기운이 주변을 가볍게 흔들어 평상시보다 생각의 전환이나 허를 찌르는 기회가 많아지는 때라고 볼 수 있습니다. 뱀띠의 원래 성정은 조용하지만 집중력이 뛰어나고 물 흐르듯 사람을 대하는 솜씨가 좋아서 이번 달에는 그 부드러운 힘이 여러 곳에서 자연스럽게 인정을 받게 됩니다. 구월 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속이 꽉 찬 분들이라서 갑자기 찾아오는 행운과 소소한 기쁨이 예상보다 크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오래 끌어온 일이 순식간에 해결된다든지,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좋은 이야기를 듣게 된다든지, 평소 챙겨주던 이들과의 관계가 단단해져 크고 작은 도움이나 물질적인 행운이 동시에 찾아오는 흐름입니다. 이처럼 작은 변화가 쌓여 마음의 안정감도 커지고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강해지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구월 꼭 해야 할 일로는 단순한 일상 반복에서 한 발짝만 벗어나 지금 머릿속에만 있던 생각을 실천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예전부터 시도해보고 싶었던 일, 혹은 미뤄둔 작은 약속이나 새로운 취미에 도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뱀띠에게는 숨겨진 지혜가 원래 많으니 이 시기 작은 시도 자체가 커다란 기회를 불러오는 씨앗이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조금은 낯을 가리는 습관이 있더라도 이번 달만큼은 사람들과의 만남이나 소통에 더 적극적으로 나서보는 것입니다. 새로운 인연이나 예기치 못한 정보가 금전이나 건강에까지 이어질 수 있는 흐름이기에 사소한 대화에서 진심을 나누는 연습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이번 구월 뱀띠에게 일어날 수 있는 좋은 일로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진짜 믿음과 응원을 받게 된다는 점입니다. 가까운 가족이나 오랜 인연에게서 선물 같은 고마움을 직접 받거나 본인 이름이 다시 한번 빛날 만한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 조용히 바라만 보던 일이 실제로 움직이면서 마음의 답답함도 풀리고 뱀띠 특유의 신중함이 더 효과를 내는 시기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달리 익숙한 곳이 아니라 전혀 새로운 환경이나 낯선 제안이 들어올 때입니다. 이럴 땐 머뭇거리지 말고 가벼운 호기심이라도 실천으로 한번 움직이면 그 속에 예상치 못한 행운이 숨어있는 법입니다. 또 오랜만에 연락 온 지인이나 새롭게 다가오는 제안도 이번 달에는 금쪽 같은 기회가 됩니다. 조심해야 할 일도 있습니다. 지나치게 완벽주의로 시간을 흘려보내면 좋은 타이밍을 놓칠 수 있으니 내 마음이 움직일 때 바로 실천하는 게 중요합니다. 혹시나 작은 실수가 생기거나 계획이 엇나간다 해도 오히려 그 과정에서 새로운 복이 따라오니 모든 경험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나 자신을 믿으며 과감하게 한 걸음 내딛는 것. 이것이 이번 달 뱀띠에게 주어진 최고의 지혜입니다. 다음으로 오십삼 년생 뱀띠의 구월 돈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달에는 가을바람이 차분하게 불어오면서 모든 것이 서서히 결실을 맺는 분위기가 강해집니다. 오십삼 년 뱀띠분들은 원래 조용하면서도 깊이 있는 성향이 돋보이는데 이번 구월에는 주변에서 자연스럽게 인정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특히 이 시기의 돈복은 겉으로 크게 드러나기보다는 속으로 알차게 쌓이는 흐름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마치 단단한 땅속에서 알차게 익는 알밤처럼 뱀띠분들이 그동안 쌓아온 노력이 이달 들어 뜻밖의 보답으로 돌아오는 모습입니다. 이번 구월은 특히 뱀띠와 유월의 에너지가 맞닿으면서 사람 간의 인연에서 복이 따라오는 흐름이 강해집니다. 자주 마주치는 이웃이나 가까운 지인, 혹은 자주 가는 시장에서 작은 행운이나 예상하지 못한 선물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정성껏 쌓아온 신뢰와 주변을 살피는 마음이 보이지 않는 복이 되어 천천히 지갑을 두툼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달 뱀띠에게 좋은 점은 조용히 지켜왔던 관습이나 습관이 도움이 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꼼꼼하게 가계부를 쓰거나 정직하게 거래를 해온 분이라면 그 노력들이 이번 달엔 꼭 필요할 때 힘을 더하게 됩니다. 남 몰래 베풀었던 작은 나눔도 어느새 따뜻한 감사와 금전적 기회로 돌아오는 흐름이 있습니다. 이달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평소보다 조금 더 주위를 살피고 도움을 요청하는 이웃이나 가족, 친구가 있다면 먼저 손을 내밀어 보는 것입니다. 도움을 주면서 자연스럽게 새로운 정보를 얻거나 뜻밖의 재물을 만지는 일이 이어질 수 있으니 자신의 마음을 꼭꼭 닫아두지 말고 부드럽게 나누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달에는 소소한 행운이 깃드는 일이 많아집니다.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다가 예전 통장이나 잊고 있던 저금통에서 숨겨진 돈이 발견된다든지 평소 연락이 뜸했던 지인에게서 작은 기회가 찾아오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 온라인을 통한 거래나 중고 물품 판매, 작지만 알찬 수입원이 자연스럽게 늘어나는 때이기도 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가까운 사람의 말을 유심히 듣는 것입니다. 가족이든 오래된 친구든 혹은 동네 이웃이든 이런 게 필요하다, 요즘 이런 일이 있다라고 말하는 정보 속에 소소하지만 확실한 돈복이 숨어 있습니다. 작은 정보 하나가 진짜 재물로 이어지니 귀를 활짝 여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욕심내서 무리하게 투자하거나 너무 큰 기대를 갖고 움직이는 일입니다. 이번 달은 크고 빠른 돈보다는 작고 알찬 복이 흐르기 때문에 서두르는 일보다는 차분히 기회가 오길 기다리고 작지만 확실한 보탬을 챙기는 쪽이 훨씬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자신만의 속도대로 한 걸음씩 걸어가면 구월에는 마음도 주머니도 점점 풍요로워질 흐름입니다. 다음으로 오십삼 년생 뱀띠의 구월 건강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구월은 바람결이 서늘해지며 계절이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길목에 서 있습니다. 자연이 변화하는 모습과 함께 뱀띠분들 역시 몸과 마음 곳곳에서 새로운 신호가 나타나는 때입니다. 구월에는 나무의 힘을 상징하는 초록빛이 점점 쇠퇴하고 바람을 머금은 하얀 기운이 점점 크게 작용하면서 뱀띠가 원래 가지고 있던 부드러운 힘에 맑고 예민한 에너지가 더해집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건강운 역시 꽤 특별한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뱀띠는 본래 꼼꼼함과 세밀함이 강한 띠로 작은 신호도 잘 포착하는 감각이 있습니다. 특히 구월에는 예전에는 그냥 넘겼던 몸의 신호나 마음의 변화가 어느 때보다 또렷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몸과 마음의 균형을 잘 잡으면서 작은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자세가 중요해집니다. 이번 달 건강운에서 가장 눈에 띄는 좋은 점은 체력의 기운이 큰 변동 없이 안정적으로 흐른다는 점입니다. 여름 내내 지쳤던 기운이 신선한 가을바람과 함께 점차 회복되며 피로감이 줄어들고 컨디션이 한결 산뜻해집니다. 특히 뱀띠는 자칫 여름철에 답답했던 속이나 더위로 인한 무기력함이 차근차근 풀리기 시작합니다. 소화기 건강이 좋아지고 입맛도 되살아나며 아침 저녁으로 산책을 하면 머리도 맑아지고 몸이 한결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이번 구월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가벼운 운동과 산책을 생활 속에 꼭 넣어주는 것입니다. 뱀띠는 움직임이 많아질 때 오히려 몸의 순환이 잘 이루어져 작은 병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아울러 식습관도 매우 중요해집니다. 자극적이고 짠 음식보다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제철 과일과 채소를 끼니마다 조금씩 챙겨 드시길 추천합니다. 그리고 목과 어깨 주변이 자주 뻐근해질 수 있으니 가볍게 목을 돌리거나 스트레칭을 자주 해주면 쌓인 피로까지 자연스럽게 풀리게 됩니다. 이번 달 뱀띠분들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평소보다 건강에 더 관심이 생기고 내 몸과 마음을 세심하게 돌보는 습관이 새로 자리 잡는다는 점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그동안 놓쳤던 작은 병의 신호도 미리 발견하여 큰 병으로 번지는 것을 자연스럽게 막을 수 있습니다. 또 친구나 가족들이 건강에 대해 좋은 정보를 주거나 함께 운동을 하자고 제안할 수도 있으니 그 흐름을 놓치지 않고 따라가면 두 배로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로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하게 상쾌한 느낌이 들거나 뭔가 하고 싶은 일이 새롭게 떠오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망설이지 말고 새로운 취미 생활이나 운동을 도전해보면 건강과 기분이 함께 좋아지는 멋진 결과가 따라옵니다. 뱀띠는 이처럼 작은 변화에 행동으로 옮기는 힘이 있을 때 복이 굴러 들어오게 됩니다. 조심해야 할 일이라면 지나치게 예민해져서 몸의 작은 변화 하나에도 불안해지기 쉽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것 역시 내 몸을 더 사랑하는 방향으로 생각한다면 긍정적인 생활 습관으로 바꿔갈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받을 때는 깊은 숨을 쉬거나 향긋한 차 한 잔을 마시며 마음을 부드럽게 달래주면 불안함도 자연스럽게 옅어지고 오히려 건강을 더 단단하게 만드는 계기가 됩니다. 구월, 뱀띠 여러분만의 여유로운 마음가짐과 소소한 실천이 몸과 마음을 더욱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흐름이니 이 기운을 잘 살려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오십삼 년 계사생 뱀띠의 구월 귀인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가을 바람이 살랑이는 이 시기, 뱀띠의 흐름은 한마디로 은은한 지혜와 따뜻한 인연이 꽃피는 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올해는 나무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해이고 구월은 뱀이 속한 불과 소의 기운이 교차하는 달입니다. 나무가 불을 키우고 불이 쇠를 빚는 원리처럼 뱀띠분들께는 올해와 이달이 서로서로 힘을 북돋아주는 시간입니다. 뱀띠는 본래 머리가 빠르고 주변을 잘 살피는 성향이 있는데 이번 달은 그 장점이 더 또렷하게 드러납니다. 특히 속으로 품었던 좋은 생각들이 밖으로 자연스레 전해지기 때문에 사람들 사이에서 인정받고 상위받는 일이 부쩍 많아집니다. 마음을 터놓고 대화하려는 이들이 늘어나고 어려운 결정을 대신 의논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흐름에선 뱀띠의 조언과 배려가 깊은 신뢰로 돌아오고 덕분에 예상치 못한 응원이나 도움의 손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즉 이번 구월은 작은 인연이 큰 결실이 되는 달입니다. 무엇보다 좋은 점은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내공을 자연스럽게 발휘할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한 발 물러나 조용히 있던 뱀띠라 해도 이번 달만큼은 주변에서 먼저 힘을 기대하고 뱀띠를 중심으로 일이 풀려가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 오랜 친구, 지인들로부터 고마움을 표현받거나 작은 선물을 받는 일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에서 꼭 실천해야 할 것은 따뜻한 소통입니다. 내가 먼저 안부를 묻거나 가까운 이의 고민을 들어줄 때 복이 커집니다. 이전에는 잠시 멀어진 사람에게 연락을 해보는 것만으로도 뜻밖의 행운이 열릴 수 있으니 부담 없이 마음을 열어보면 좋습니다. 또 이번 달은 나만의 노하우나 지혜를 주변에 아낌없이 나눌수록 훨씬 더 큰 도움이나 기회를 다시 얻게 되는 구조입니다. 뱀띠에게 이번 구월에 일어날 좋은 일은 작은 칭찬이나 격려가 누적되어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새로운 관계의 문이 열릴 가능성이 많다는 점입니다. 모임이나 동호회에서 주목받거나 예전 지인과의 오랜 소통이 다시 이어지기도 합니다. 뜻하지 않은 금전적 기회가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바로 조용히 찾아오는 칭찬과 제안입니다. 표면상은 소소해 보이지만 이 속에 큰 복의 씨앗이 숨어 있으니 상대의 말과 표정을 섬세하게 챙겨보면 여러 기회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일은 너무 조용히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지 않는 것입니다. 이번 달은 사람과의 교류가 행운의 열쇠가 되므로 혹시 혼자 있고 싶더라도 잠깐이라도 바깥 공기를 쐬고 누군가와 차 한잔 나누는 일상부터 시작하면 큰 변화가 따라옵니다. 이렇게 실천한다면 오십삼 년 뱀띠에겐 구월이 오랫동안 기억될 만큼 따뜻한 인연과 기회의 달이 될 수 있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않고 마음을 나누는 만큼 복이 차오른다는 점 기억하시면 됩니다.